예, 안녕하십니까. 월드농기계입니다. 어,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이번에 그 새로 출시된 KM 그랜드 충전 예초기입니다. 어, 충전 예초기는 그 뭐냐면은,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보통 예초기 같은 경우는 엔진 예초기는 팔에서 한 구 킬로그램 정도 무게가 나갑니다. 그러나 요거는 자체 무게가 어, 사 점 이 킬로그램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경량이고요. 어, 여자분이라든지 간단하게 정원, 벌초 가능한, 가능합니다. 어, 엔진 예초기 같은 경우는 그 기름을 넣어가지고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열기도 나고 무겁지만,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, 어, 취급이 좋은데, 단점은 그 아무래도 엔진 같은 거는 계속 뭐 산속이라든지 들에서 계속 이제 급유를 내가면서 쓸 수 있지만, 이 충전 예초기는 단점이 이 배터리가 다 소모가 돼버리면은 이제 더 이상 작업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, 또 다용도 활용 면에서 보면은 얼마든지 좋은 장점이 많습니다. 요 배터리는 보면은 오 암페어짜리 두 개가 동시 장착되고요. 충전 시간은 한 개 충전하는데 한 시간, 그리고 요거 장착해 갖고 쓰면은 총 한 시간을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사용하는 방법은요, 이렇게 이제 박스에서 꺼내 가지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뭐 설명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립하시고요. 요 배터리를 이렇게 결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, 예, 장착하시고요. 이 한 개만 꽂으면 작동이 안 됩니다. 두 개를 같이 꽂아야 됩니다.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온오프 스위치가 있습니다. 요거를 켜시, 켜면은 불이 들어옵니다. 불이 들어오고요. 어, 여기 보면은 저속 L, low, 고속 하이 이렇게 선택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휴대하실 때는 <clears throat> 요 레버를 푸시고 똑딱이를 당긴 다음에 요 휴대용 가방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차 트렁크에도 쉽게 들어가고요. 예, 이제 그 그랜드 국산, 이거 국산입니다. 국산 이 그랜드 그 충전 예초기를 실험하기 위해서 야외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어, 일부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 충전 예초기 같은 경우는 그 단점이 뭐냐면은, 저희들은 이렇게 철로 되어 있습니다. 스틸이죠. 강, 열쇠된 칼날로 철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튼튼합니다. 근데 뭐 다른 데 보면은 그 플라스틱으로 돼 가지고 그 칼날을 사용하고 계신데요. 그 플라스틱이 과연 얼마나 견고할 거예요. 부러지거나 휘어지고 멀리까지 벌초하러라든지 농장에 작업하러 가셔가지고 작업 안 되는 경우 허다합니다. 그리고 이 파이프가 보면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지만 저희들은 이렇게 알루미늄 파이프로 해가지고 절대 휘어지지 않습니다. 어, 이 뭐 가격을 떠나서 이렇게 충전 예초기는 최소한 되더라도 이 정도는 되어야 쓰지, 뭐 저렴하다고 해서 수리가 간단하다고 해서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제, 제대로 된 충전 예초기를 사용하자고 해서 후회가 없으시길 바랍니다. 네, 지금부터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그 테스트를 해보니까요, 그 굉장히 가볍고, 어, 이 절삭이 굉장히 원활한데요. 그 엔진을 돌리면은 이 열기가 많이 나고 소리도 시끄럽고 하지만 이건 확실히 가볍고 편리합니다. 근데 역시나 단점은 엔진만큼 원활한 파워는 나오지 않고 않지만 그 간단하게 작업하시거나 또 나이 드신 어르신이나 여성분한테는 사용하기도 좋고 굉장히 편합니다.